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공천심사에서 탈락한 박맹우 전 울산시장이 무소속 출마를 선언하며 선거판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수소를 저장하는 한 형태로 주목받고 있는 암모니아를 버려지는 폐수에서 이산화탄소 배출 없이 생산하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지방 분양시장에서 미분양이 속출하고 있지만 정확한 미분양 통계도 없어 실수요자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달 울산의 자영업자 수가 역대 최소치로 떨어졌습니다. 국민의힘 공천심사에서 탈락한 박맹우 전 울산시장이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간의 일 대일 맞대결이 예상됐던 울산시장 선거가 이 무소속 변수로 요동칠 전망입니다. 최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맹우 전 울산시장이 컷오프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컷오프 이유나 평가 기준 등에 대한 아무런 설명도 없이 재심을 기각했다고 반발했습니다. 울산시장 세 번, 국회의원 두 번을 지내며 이십여 년 동안 몸담았던 국민의힘을 떠나 당적 없이 시장직에 도전하겠다는 겁니다.
무소속의 길이 얼마나 외롭고 힘든 줄 잘 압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없는 맨몸으로 나서서 당당히 시민들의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이대로라면 울산시장 선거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간 일 대일 대결에서 무소속 박맹우 후보가 가세하는 삼자 대결로 치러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보수 진영 균열로 인한 반사이익은 민주당 후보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국민의힘 울산시당은 이 같은 예측에 대해 무소속 후보의 영향은 미미할 것이라며 공정한 경선과 원팀의 가치로 지방정권 교체를 이뤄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직 울산시 정부 교체를 위해 함께 하겠습니다. 결과에 승복하는 아름다운 경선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한편 박 전 시장은 후보 단일화를 전제로 한 거래, 예컨대 정부나 공공기관의 선출직 자리, 국회의원 보궐선거 공천 등을 노리는 협상용 카드로 무소속 출마를 강행한다는 정가의 소문은 사실 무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
교육감 예비 후보로 등록한 김주홍, 장평교 두 후보가 어제 첫 공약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에서 서로 본인이 후보 단일화를 위한 적임자라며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장평규 후보는 김주홍 교수에 대해 학교 현장을 모르는 준비되지 않은 후보라며 다 차린 밥상에 숟가락을 올리지 말고 훌륭한 학자로 남으라고 말했습니다. 또 김주홍 후보는 사 년 전 장평규 후보가 사퇴하지 않아 노기현 교육감이 승리했다며 다른 시도에서 왜 교수 출신의 교육감이 많겠냐며 자신이 적임자라고 반복했습니다. 했습니다. 이동원 북구청장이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육 일 지방선거 북구청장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 구청장은 지난 사 년 관내 민원 현장을 누비며 주민들과 소통해왔다며 상생협력, 행정혁신을 통해 북구민의 삶의 질을 더 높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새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분양시장에 대한 전망이 밝지만 지방 분양시장에는 아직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집값이 하락세로 돌아서면서 미분양 물량이 속출하고 있지만 울산에는 정확한 미분양 통계도 나오지 않아서 실수요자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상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말 분양에 들어간 울주군의 한 아파트 단지. 전체 구백육십칠 세대에 달하는 이 아파트의 청약률은 일, 이 차를 합쳐 칠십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백오십 세대가 미달됐는데 실제 계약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지는 미분양 통계를 봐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울산의 미분양 물량은 올 들어 석 달째 수치가 그대로입니다. 울산시 홈페이지에 공개된 미분양 주택 현황에는 일, 이, 삼월 모두 삼백구십오 세대로 똑같습니다. 사업자가 미분양 수치를 공개하지 않아도 법적으로 강제할 수 없어 지자체도 애를 먹고 있습니다.
잔여 물량을 조금 계약을 하고 하기 때문에 정리가 좀 덜 됐다. 그리고 뭐 사업장 내 코로나 때문에 뭐 근무가 안 돼서 지연이 됐다. 이제 이런 사정들이 있다고 하니까.
반면 올 들어 대단지 분양이 잇따랐던 대구나 충북의 미분양은 울산보다 더 심각한 수준이지만 모두 미분양 집계에 포함됐습니다. 지난 이월 기준 전국의 미분양 물량은 지난해 말 대비 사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대구 백삼십 퍼센트, 충북 백팔십구 퍼센트 등 지방도시를 중심으로 미분양 물량이 폭등했다고 정확하게 공개됐습니다. 미분양과 실제 계약률은 소비자들이 주택을 구매할 때 결정적 요소가 될 수 있어 자발적으로 공개하는 게 관례입니다.
뭐 새로운 정부 정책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해서 분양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 판단되고 그로 인해서.
올 일 분기 지방에서 분양한 스물여섯 개 단지가 일 순위 청약에서 미달 사태를 빚었습니다. 대부분 울산과 대구, 부산 등 지방도시들입니다. 지방도시들의 집값이 내리기 시작한 가운데 공급 물량까지 늘어나면서 미분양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실수요자들의 관망세가 언제까지 계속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
한편 울산 지역의 아파트 매매가도 십일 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사월 둘째 주 울산의 아파트 매매가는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해 일월 마지막 주 하락 이후 십일 주 연속 내렸습니다. 반면 울산의 아파트 전세 가격은 전주에 비해 영 점 영사 퍼센트가 올라 팔 주 연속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울산의 자영업자 수가 역대 최소치로 떨어졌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의 자영업자는 칠만 오천 명으로 전년 대비 만 사천 명이 줄었습니다. 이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울산에서 관련 통계를 별도로 작성한 이후 가장 적은 수치로 사실상 일 인 자영업자로 분류되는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가 급격히 줄어드는 추세라고 통계청은 설명했습니다. 세계 각국이 대체 에너지 개발에 뛰어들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그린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는 암모니아를 폐수에서 이산화탄소 배출 없이 생산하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홍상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폐수를 실험 용기에 담고 인공 햇빛을 쏘자 폐수 속 오염물질인 질산염이 암모니아로 바뀝니다. 기존에는 암모니아를 만들 때 많은 전기가 필요했지만 이번에 특수 설계된 광촉매를 이용해 아주 낮은 전압으로 암모니아를 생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문제는 이산화탄소 배출. 암모니아는 생산 중에 배출되는 이산화탄소가 전 세계 배출량의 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많아서 탄소 중립에 모순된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연구진이 개발한 생산법은 기존에 많은 에너지를 쓰는 열분해와 달리 이산화탄소를 발생하지 않습니다.
암모니아를 만드는 과정에서 전혀 이산화탄소를 발생하지 않고 어, 태양 에너지만을 이용해서 어, 필요한 암모니아를 만드는 어, 새로운 공정이고요.
이른바 그린 암모니아 생산이 중요한 것은 암모니아가 수소 경제를 앞당길 중요한 매개체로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액화 조건이 까다로운 수소를 암모니아로 바꾸면 일 점 칠 배 정도 더 많이 저장할 수 있고 기존 설비와 운송수단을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더 경제적입니다. 특히 유니스트와 한양대, 중국 사천대 연구팀이 함께한 이번 연구는 그린 암모니아 생산뿐만 아니라 폐수 속의 질산염 처리도 가능해 일거양득의 친환경 기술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상순입니다.
어제 울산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환자 이천칠백십삼 명이 발생했습니다. 또 사십 대 확진자 등 세 명이 숨져 울산의 코로나십구 누적 사망자는 이백구십팔 명까지 늘었습니다. 한편 어제 영 시 기준으로 울산에서는 인구의 육십삼 점 삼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백신 삼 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초등학생 열 명 중에 세 명은 코로나십구 이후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더 커진 것으로 조사돼 교육청이 예방교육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교육부는 지난 이월 초중고교생 삼십사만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초등학생의 이십칠 퍼센트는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보다 우울해졌고 이십육 점 삼 퍼센트는 더 불안해졌다고 응답해 중고생보다 두 배 이상 심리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지역도 다주택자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보유세 부과 기준인 유월 일일은 다가오는데 양도세 중과 유예 조치는 새 정부 출범 이후로 미뤄졌기 때문입니다. 그냥 버텨야 할지 말아야 할지 다주택자들의 눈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배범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의 다주택자는 약 십육만 이천 명 정도로 추산됩니다. 지난해 연말 발표된 통계청 자료에 이천이십 년 기준 부산 지역 전체 주택 소유자 백만 이천 명 중 십육 점 이 퍼센트가 다주택자입니다. 부산 다주택자 비율은 일 년 전인 이천십구 년 십오만 오천 명, 십오 점 칠 퍼센트보다 칠천 명 정도 늘었습니다. 이 년 넘게 이어진 집값 폭등에 따른 부동산 투자 또는 투기의 결과로 보입니다. 이들 다주택자의 눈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부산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지난해 십구 점 육 퍼센트에 이어 올해도 십팔 퍼센트나 오르면서 다주택자들의 보유세 폭탄이 불가피한 상황. 이 영향 탓인지 현재 부산의 부동산 매물은 두 달 전에 비해 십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보유세 회피 매물이 증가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최근 이슈는 양도세 중과 유예. 현재 다주택자는 보유 주택을 팔 때 추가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중과세율을 적용받는데 삼 주택 이상 보유자의 경우 최고세율이 칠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인수위원회가 이를 일 년간 한시 유예하자고 했는데 현 정부가 이를 거부하면서 새 정부 출범 이후 시행될 예정입니다.
보유세를 내가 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그래, 보유세를 낼 능력이 있다.
음.
그러면은 보유세를 낸 것만큼 가격이 올라가는 지역에 두 채를 갖고 있느냐, 그렇지 않은 지역에 갖고 있느냐, 그 두 가지를 판단해 줘야 된다고요.
음. 음.
문제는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다주택자들이 내놓은 매물을 걷어들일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일단 올해 보유세를 부담하고 일 년간 시장을 관망할 거라는 관측입니다.
지금 다주택자들이 보유세를 계속 낸다라고 봤을 때 지금 유예시켜 줄 때 다주택자에서 벗어나야지만 된다라고 봐요.
음.
부담을 못하는 사람이나 가격이 안 올라가는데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결국 부산도 똘똘한 한 채 경향이 두드러질 전망입니다. 다주택자들이 일부 물건을 정리한다면 인기 지역을 남기고 비인기 지역을 우선 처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부산도 부동산 양극화 또는 삼극화 현상이 심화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배범호입니다.
총성을 줄여주는 소음기를 자동차 연료 필터로 위장해 국내로 밀반입하던 수렵단체 회원이 검거됐습니다. 이 총소리를 줄여서 민가 근처에서도 더 많은 수렵을 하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부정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국의 한 인터넷 구매 사이트입니다. 자동차 연료 필터를 검색하자 색상부터 설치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실제 연료 필터가 아닌 총포에 부착하는 소음기입니다. 경찰에 붙잡힌 수렵단체 회원 사십 대 A씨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열두 차례에 걸쳐 소음기 스물여덟 개를 인터넷을 통해 구입했습니다. 가격은 개당 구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으로 십팔만 원 이하 수입품은 통관 절차가 간소화된 점을 노렸습니다. 경찰이 압수한 자동차 연료 필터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연료 필터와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안을 살펴보면 여과 기능이 없는 총포 소음기입니다.
연료 필터 자체로도 사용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필터로 할 만한 내부에 어떤 뭐 구조물도 들어가 있지가 않았고요.
소음기를 사용한 것은 사격 시 소음이 삼십 데시벨 정도 줄어들어 민가 근처에서도 수렵이 손쉬워지기 때문입니다.
유해 조수를 이 포획을 했을 때 마리당 뭐 보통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그 비용 지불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음기를 끼워야 민원 발생 소지가 이제 그 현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민간인이 소음기를 사용하는 것은 불법인데다 민가 주변에서 사냥으로 인명피해가 발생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경찰은 또 소음기를 밀반입한 A씨가 총포 소지 허가가 취소됐는데도 A씨에게 총포와 실탄 등을 빌려준 수렵단체 회원 일곱 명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
울산지법 형사이 단독은 술이 덜 깬 상태로 운전을 하다 사고를 내고 도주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오십 대 A씨에게 징역 팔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오전 일곱 시 이십 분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칠칠 퍼센트 상태로 운전을 하다 신호 대기 중이던 앞차를 들이받은 뒤 도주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내일부터 동해남부선 광역전철이 주말과 휴일에 하루 여섯 편씩 더 운행됩니다. 이번 증편은 지난 십일 일 부산 기장군의 놀이시설이 개장하면서 광역전철 이용객이 늘어난 데 따른 것입니다. 이에 따라 주말과 휴일의 광역전철 운행 편수는 기존 팔십육 회에서 구십이 회로 늘어나며 이용객이 많은 시간대 운행 간격은 기존 삼십 분에서 십오 분으로 단축됩니다.
울산시가 올해 전국체육대회와 전국장애인체육대회 개최를 위해 특별교부세 이십억 원을 받았습니다. 이 돈은 종합운동장 보수작업과 문수테니스장과 문수수영장 관람석 교체, 동구 서부시민구장과 야구장 시설 확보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들 체육시설은 전국체전에 활용된 뒤 일반에 개방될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보건복지부의 아동학대 전담 의료기관 활성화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광역 전담 의료기관인 울산대학교 병원은 아동학대 사례 파악과 치료, 자문 기능을 강화합니다. 또 기초전담 의료기관인 동강병원과 울산병원 등 지역 다섯 개 병원은 피해 의심 아동에 대한 우선 진료 등 협력 체계를 갖출 예정입니다. 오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윤소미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까지 쌀쌀합니다. 옷 따뜻하게 입고 나오셔야겠습니다. 현재 울산의 기온은 구 도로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하게 출발했습니다. 동풍이 유입되면서 오늘 낮 최고 기온 십오 도에 그치면서 낮 동안에도 다소 서늘하겠습니다. 주말 동안 하늘 맑겠고요. 기온도 차차 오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여전히 한 자릿수를 기록하겠지만 토요일 낮 최고 기온은 십칠 도, 일요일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다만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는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 맑겠고요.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울산을 포함한 전 권역에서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 예상됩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시죠. 경주와 울산, 부산은 구 도, 포항과 양산은 십 도로 출발했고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포항이 십삼 도, 울산 십오 도, 양산은 십구 도로 어제보다 삼에서 팔 도가량 높겠습니다. 현재 울산 앞바다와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황이고요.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사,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또 당분간은 너울성 파도에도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 중반까지 비 소식 없겠고요. 구름만 간간이 지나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